이찬원이 온다. 산이 흔들린다. 단양 소백산 철쭉제. 분홍빛 물결 속에 터지는 감동의 무대. 분홍빛 철쭉도 질투할 미소. 그 이름 이찬원. 소백산을 흔들다. 충청북도 단양. 2025년 5월 산이 붉게 물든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이찬원이 오르자 소백산 전체가 환호하고 있다. 오는 5월 22일부터 25일까지 나흘간 펼쳐지는 제41회 단양 소백산 철쭉제가 지금 대한민국 봄축제 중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국민 트롯 프린스 이찬원이 있다. 단양은 지금 분홍이 아니라 이찬원으로 물들고 있다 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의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소백산은 관광객, 팬, 언론, 지역 상인들까지 들썩이고 있다. 자연의 축제와 국민 가수의 만남. 그 시너지는 이미 전설의 예감을 낳고 있다. 분홍빛 산 위에 내리는 음악의 봄비. 이찬원이라는 기적. 단양 소백산 철쭉제는 매년 5월 하늘정원이라 불리는 소백산 자락 위에서 펼쳐지는 대한민국 대표 봄꽃 축제 중 하나다. 분홍빛 철쭉이 산 능선을 따라 피어나는 장관 속에 올해는 단순한 꽃놀이를 넘은 문화예술 복합축제로 새롭게 태어났다. 그리고 그 첫 번째 하이라이트는 단연 5월 22일 개막 무대에 오르는 이찬원의 스페셜 콘서트다. 철쭉보다 눈부신 미소와 산처럼 듬직한 무대 장악력. 그가 하늘정원이라는 환상적인 무대 위에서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팬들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쏟아지고 있다. 이찬원이 온다니, 그날은 단양 전체가 떤다. 단양군수는 이번 행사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 씨의 무대는 그 자체가 하나의 축제입니다. 단양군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해 주실 겁니다. 그분을 위해 저희가 준비한 특별한 단양의 선물도 기대해 주세요. 그는 또 단양은 이찬원 씨의 에너지와 정말 잘 어울리는 도시라며 이번 공연이 지역 경제와 관광 활성화에 엄청난 시너지를 불러일으킬 것이라 확신했다. 화려한 개막, 레이저쇼, 불꽃놀이 그리고 이찬원의 무대. 개막 첫날 밤, 단양강변 특설 무대에서는 초대형 레이저 퍼포먼스, 낭만적인 불꽃놀이, 그리고 이찬원의 라이브 무대가 3종 세트로 펼쳐질 예정이다. 특히 이찬원은 이날 자신의 대표곡들과 함께 단양을 주제로 한 특별한 편곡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알려져 팬들을 더욱 설레게 만들고 있다. 철쭉보다 다채로운 콘텐츠, 가족, 연인, 친구 모두가 주인공. 이번 축제는 단순한 자연 감상에 그치지 않는다. 꽃 모양 빵 만들기 체험, 전통주 칵테일 만들기, 거리 창작극 공연 등 모든 세대를 위한 맞춤형 콘텐츠가 촘촘히 배치되어 있다. 또한 24일에는 전국 퓨전 서예 대회, 지역 방언 말하기 경연, 그리고 송가인 콘서트가 줄줄이 이어져 이번 소백산은 꽃보다 뜨겁고 음악보다 다채로운 무대로 변신한다. 전국의 팬들, 이미 숙소 매진, 이찬원 효과 실감. 이찬원의 출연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단양 일대 숙박시설은 예약 마감 상태에 돌입했다. 팬들은 SNS를 통해 이찬원을 소백산에서 본다니 인생에 몇 번 있을까? 철쭉보다 찬원이 먼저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실시간 사진과 현장 분위기를 공유 중이다. 한편 일부 팬들은 단양역에서부터 이찬원 플래카드, 스티커 이벤트까지 자체적으로 준비하며 축제 안의 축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이찬원, 국민 가수에서 자연과 함께하는 문화 아이콘으로 이번 무대를 통해 이찬원은 단순한 트롯 가수를 넘어 자연, 사람, 지역의 정서까지 아우르는 복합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미 지난달 구리 유채꽃 축제, 담양 대나무 축제 등에서도 그의 무대는 지역 축제의 품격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았고, 이번 단양 소백산 철쭉제 역시 이찬원의 존재감이 지역 브랜딩의 핵심 자산으로 주목받고 있다. 철쭉도 울고 가는 목소리, 이찬원의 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2025년 봄, 대한민국의 진짜 봄은 꽃이 아니라 이찬원으로 피어오르고 있다. 그가 선보일 이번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소백산의 바람을 닮은 감성, 철쭉의 색을 담은 진심, 그리고 관객과 함께 만드는 기적.